안녕하세요, 체육쌤입니다. 오늘은 탁구를 배워보겠습니다. 여러분 탁구 다 아시죠? 탁구에는 탁구 라켓, 탁구공, 그리고 탁구 테이블, 탁구 네트 이렇게 장비가 있는데 탁구채, 탁구 라켓이죠. 라켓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두 가지 차이점 보이시나요? 두 가지 차이점. 자, 얘부터 설명드릴게요. 얘는 단면체예요. 단면. 한 면이라는 거죠. 뒤쪽으로는 공을 칠 수가 없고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 고무가 붙은 이 빨간 면으로만 공을 칠 수가 있는데 얘 이름은 뭐냐면 펜 홀더입니다. 우리 볼펜 잡을 때 연필 잡을 때처럼 잡는다고 해서 펜 홀더. 자, 얘 빼면은 연필 잡는 자세 그대로죠. 그대로 와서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. 펜 홀더, 펜 홀더 단면체. 그 다음에 요거. 자, 얘는 이쪽도 고무, 이쪽도 고무, 양쪽이 다 고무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도 칠 수가 있고 이쪽으로도 칠 수가 있습니다. 양쪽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양면체라고 해요. 얘 이름은 쉐이크 핸드 라켓. 우리 악수할 때 어떻게 하죠? 이렇게 반갑습니다 할 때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냥 편하게 와서 잡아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잡는 거에서 탁구를 공을 칠 때 되게 섬세한 조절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검지만 살짝 여기다 올려서 섬세한 조절을 할 수 있게 검지만 펴주시면 됩니다. 자, 라켓 잡는 법 어렵지 않죠? Shake hand, shake hand, 펜홀더, 펜홀더. 자, 그 다음에 이 라켓으로 이제 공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보통 이렇게 서 있으면은 공이 크게 나누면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오겠죠. 이쪽에서 보면 왼쪽, 오른쪽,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 공이 올 텐데, 제가 왼쪽으로 오는 공을 받을 때는 자, 빨간 면으로 치게 됩니다. 자, 이거를 포핸드. 자, 오른쪽으로 오는 공은 제가 검은색 면, 제 손등이 보이죠? 이쪽으로 치게 됩니다. 이걸 백핸드. 자, 이쪽 손바닥 빨간 면, 손바닥이랑 빨간 면 똑같은 거예요. 자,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치는 건 포핸드, 검은색 손등, 백핸드. 자, 포핸드, 백핸드. 그러면 몸으로 오는 건 어떻게 하죠? 몸으로 오는 거는 반사적으로, 자, 내가 포핸드로 잡고 있게 된다면 이쪽으로 빠지면서 포핸드, 아니면 백핸드로 있었으면 바로 갖다 대면 돼요. 근데 쉐이크 핸드의 단점이 이 포핸드랑 백핸드의 전환이 좀 느려요. 얘랑 비교했을 때. 자, 그러면 얘의 장점은 이 전환은 좀 느리지만 백핸드가 강해요. 백핸드가 강하기 때문에 포핸드보다 백핸드 공격을 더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자, 다음으로 단면체 이름이 뭐라고 했죠? 펜홀더. 자, 펜홀더의 장점은 뭐냐면 여기서 얘는 포핸드, 자, 이쪽 왔을 때 포핸드 치고 백핸드로 왔을 때 이렇게 돌려서 쳐야 돼요. 단면이니까 이 빨간 면으로만 쳐야 돼요. 아까 쉐이크는 검은색, 이쪽에서 검은색으로 쳤죠? 이렇게 잡았으니까 펜홀더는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치고 이쪽 왔을 때는 이렇게 돌려서 합니다. 돌려서 여기서 치고. 쉐이크에 비해서 얘는 백 공수 전환이 빨라요. 아니, 공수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포핸드랑 백핸드의 전환이 빨라요. 몸쪽으로 오는 것도 막기가 쉬워요. 얘는 여기서 이렇게 금방 그냥 갖다 대면 되니까. 하지만 얘의 단점은 뭐냐면 백핸드 공격이 좀 어려워요. 백핸드 스매싱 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이걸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. <laughs> 자, 백핸드 스매싱 하려면 여기서 받고 푸시 스매싱을 하려면 각도를 약간 살짝 높여줘야 돼요. 이 정도. 그래서 몸을 이렇게까지 틀어야 돼요. 여기서 이렇게 쳐야 돼요. 백핸드 스매싱. 근데 이게 잘 치시는 분들 보면 되게 멋있긴 한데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전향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손목의 자유로움이 더 있어서 아직도 이걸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양쪽 다 둘 다 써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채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라켓 설명은 여기까지 됐고, 그 다음에는 탁구의 규칙을 잠깐 이야기해 볼까요? 탁구의 규칙은 탁구가 영어로 뭐죠? 테이블 테니스. 테니스가 붙어 있어요. 이게 탁구의 역사를 보면은 불분명해요. 정확히 누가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됐고 이런 게 정확하지가 않고 그냥 다 추측이라서 제가 생각하는 추측으로는 테이블 테니스면 테니스가 붙었잖아요. 테니스가 만들어진 이후에 누군가가 실내에서 이렇게 재미나게 놀 수 있는 거를 생각하다가 만들어낸 놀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테니스의 규칙과 매우 흡사합니다. 하지만 다른 점이 있어요. 먼저 첫 번째, 그게 서브. 서브가 테니스에서는 바로 토스, 토스, 토스 올린 다음에 바로 상대방 코트에 탁 상대방이 꽂아 넣죠. 근데 여기 탁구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. 서브는 항상 내 테이블에 먼저 맞춰서 서브, 빡 이렇게 서브를 넣어줘야 합니다. 그래서 그거 말고는 테니스랑 흡사한 점이 많기 때문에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
탁구와 테니스는 비슷한 점이 많지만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서브입니다. 테니스에서는 서브를 토스 후 바로 상대편 코트로 넘기지만, 자, 이런 식으로 돌려서 바로 상대편 코트에다가 서브를 넣지만 탁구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파울입니다. 제가 실점을 할 수 있는 경우라서 탁구에서 서브를 넣을 때는, 자, 규칙, 먼저 상대방에게 공을 보여줘야 합니다. 숨기고 넣으면 반칙입니다. 그리고 공을 토스 위로 던진 다음에 그 공, 떨어지는 공을 때려서 넣어야 됩니다. 보통 학생들이 서브 넣을 때 보면 이렇게 여기다가 채에다가 갖다 붙이면서 빠른 스피드로 이렇게 서브 넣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서비스 폴트입니다. 그래서 자, 공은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토스 위로 던진 다음에 그 다음에 내 코트에 공이 한번 맞고 넘어가야지 인정이 됩니다. 자, 내 코트에 한번, 상대방 코트에 한번. 자, 서브 넣어보겠습니다. 토스, 서브. 이렇게 했는데 상대방 코트에 공이 안 맞고 바로 멀리 나가게 되면 아웃입니다. 서비스 인정이 되려면 내 코트에 한 번, 상대방 코트에 한 번 이렇게 맞고 가야지 인정이 됩니다. 자, 이번에 자, 이렇게 들어가야지 서비스가 인정이 됩니다. 단식에서는 지금 이 중앙선을 기준으로 어디에 넣든 상관이 없습니다. 하지만 복식에서는 무조건 대각선 서브를 넣어야 됩니다. 자, 대각선으로 이쪽 테이블에 맞았으면은 저쪽 테이블로 서브가 가야 되는 겁니다. 자, 서브, 복식일 때 서브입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, 혹시라도 복식에서 이렇게 반듯하게 서브를 넣게 되면, 이렇게 가게 되면은 서비스 반칙. 그래서 상대방이 치지 않아도 상대방이 점수를 갖고 갈 수 있는 겁니다. 탁구가 처음이고 생소하신 분들께 탁구와 친해질 수 있는 놀이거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라켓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셨죠? 자기가 선택한 라켓 들고 그 위에 탁구공을 올리고 여기서 처음에는 움직이지 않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좀 되면 이제는 움직이지만 공은 떨어지지 않게, 움직이지만 공은 떨어지지 않게 앞으로도 갔다가 뒤로도 갔다가 좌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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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지금 어떤 걸 연습하는 거냐면, 이 제 손목 잘 보세요. 손목의 움직임, 손목 공이 떨어지지 않게끔 지금 손목이 움직이면서 이 라켓 면이 섬세하게 움직이고 있어요. 섬세하게 보이시죠? 이 섬세한 움직임, 이 섬세한 움직임. <laughs> 이게 왜 필요하냐면 탁구를 치다 보면은 이 탁구대가 되게 작아요. 생각보다 너무 작아. 초등학생도 치면 다 저기 넘길 수 있어요. 그만큼 작지만 여기서 큰 힘을 내서 때리고 뭐 받고 공격하고 하려면 이 각도 조절이 정말 중요해요. 탁구는 치다 보면은 힘 조절과 이 라켓 면의 각도 조절, 이 두 가지만 잘하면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어요. 그 다음에는 또 스핀이라는 게 또 따로 있지만 회전, 그 전까지는 이 각도 조절과 힘만 가지고도 상대방이랑 주고받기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그걸 연습하기 위한 첫 번째, 라켓면 조절, 라켓면. 이게 공이 떨어졌을 때 나는 어느 정도 힘으로 쳐야지라는 생각과 어떤 각도로 갖다 대야지라는 생각, 이 두 가지를 하고 쳐야 돼요. 그냥 뭐 갖다 대면 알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내 머릿속에 철저한 계산이 이 손에서 실행해 주는 거죠. 다. 그래서 지금 연습하는 거는 이 손목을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냐 없냐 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이게 됐으면 이번에는 공을 튀겨볼 거예요. 공을 이렇게, 공을 처음에 낮게, 낮게. 해보니까 괜찮아요. 그러면 좀 더 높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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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게. 자, 높게 쳐도 안정적이다 라고 하면 그 다음에 할 거는 바로 벽과 이제 친해지면 돼요. 벽. 여기부터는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니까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벽하고 한번 놀아볼게요. 벽에다가 공을 치고 갖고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칠 때는 먼저 첫 번째 아까 제가 말했던 거 기억나나요? 힘 조절, 그리고 라켓 면의 각도 조절 두 가지. 자, 생각하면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제 제자리에서 이 정도 하면 어느 정도 이제 터득이 된 거예요. 이거 처음 해보신 분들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꼭 연습하세요. 이게 되면 이제부터 할 건 뭐냐면 내가 움직이면서, 자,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냐면, 자, 뒤로 가면 더 세게 쳐야겠죠, 공을. 자, 세게, 세게 했으면 다시 앞으로, 앞으로. 앞에 갔을 때는 살살 힘 조절, 힘 조절, 힘 조절. 다시 멀어지면 다시 또 세게. 네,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. 근데 이 정도까지 되면 사람들이랑 칠 때 쉬워져요. 사람들이 웬만하면 이제 연습할 때는 서로 맞춰주잖아요. 그게 가능하게 되고, 이 정도 거리일 때는 탁구 칠 때도 제가 수비하다 보면 멀어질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멀리서도 쳐서 적당하게 들어갈 수 있게 치는 거, 이런 게 힘 조절과 이런 연습에서 나오는 감입니다. 라켓면과 힘 조절, 이 두 가지 중요하니까 꼭 연습하세요. 쉐이크 핸드 양면채 쓰는 분들은 자, 공 다시. 양면채 쓰는 분들은 아까 요거 튀기는 거 요거 했죠? 양면채 쓰시는 분들은 양쪽을 다 해야 됩니다. 뒷면도, 뒷면도. 자, 이거 됐으면 뒤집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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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었다. 요것도 하고. 자, 이게 됐으면 벽에다 칠 때도 얘는 단면이니까 한 면만 연습하면 되지만 얘는 양면 다 연습해야 됩니다. 자, 포인트, 백핸드, 백핸드, 포인트, 백핸드, 포인트, 백핸드, 포인트. 자, 오른쪽 왼쪽 다 연습을 할 줄 알아야 나중에 게임을 할 때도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